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십일월 이십팔일 일요일입니다. 다음 주 rebalancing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어, 잠깐 영상을 만들어 볼까 해요. 일단 보시죠. 지금 시각은 일요일 오후 네 시 사십팔 분. <laughs> 그래요. 자, 강한국님의 전략이죠. 음, 세 가지 오리지널 듀얼 모멘텀 브이에이에이 엘에이에이를 가지고 하는 어, 전략입니다. 저희가 이제 산려수요라고 소요라고 명명을 한 전략이죠. 어, 십일월 말이 되면 이제 rebalancing을 좀 해야 되겠는데요. 지금 종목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스파이, 엘큐디, 뭐 골드, 아이에프, 그 다음에 아이더블유디, 큐큐큐 이렇게 종목들을 사고 있죠. 저희가 이제 이천만 원을 투자를 했을 때 필요한 각 종목별, 어, 수량이 되겠죠. 어, 결국에는 이러한 전략적으로 꽤 많은 비중을 옮겨가긴 해야 되는데 이걸 한꺼번에 옮길 수가 없어서 조금씩 조금씩 옮기려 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의 뭐 성적은 십일월 일일 기준으로 봤을 때 종가 기준이죠. 어, 조금 아이더블유디, 아이더블유디가 좀 빠진 거, 그리고는 뭐 크게 움직이는 건 없습니다. 환율은 여전히 높고 빅스 지수도 좀 상승을 하고는 있습니다. 그래도 역시 스파이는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죠. 음, 우리가 이제 모멘텀 스코어를 보면, 어, 이쪽은 뭐 상관없는데 이게 문제입니다. 지금 제가 보기에는 아이더블유로 바뀌지 않겠나. 음, 엘큐디가 좀 더 안 좋고 아이더블유가 좋아지기 때문에 이건 이제 광한국님 아마 영상 올리실 거예요. 그때 한번 사-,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투자금을 조금씩 늘리면서 기존에 음, 한국에 있는 주식들을 조금씩 이쪽 전략 쪽으로 옮겨볼까 합니다. 다음 달 십일월 말은 약 천만 원 정도를 또 투자해서 필요량을 이렇게 맞추는 전략을 좀 가져볼까 합니다. 이 구글 시트는 앞전 영상 링크에 걸어놓은 거에 브이투라고 해서 제가 다시 올려놓았습니다. 어, 사본으로 내려받기를 꼭 부탁드립니다. 파일을 누르시고요. 이게 보이지 않는데 파일을 누르고 여기 위에 있는 파일을 누르고 사본으로 내려받기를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할게요.